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놀면 뭐하니? 유재석, 예술의 전당 하프 연주 대성공 클래식, 일도 몰랐는데. 개그맨 유재석이 하프 연주자 도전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유재석은 십삼 일 서울 서초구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열한 시 콘서트 앙코르 무대 때 하프 연주자로 깜짝 등장했다. 객석에선 당초 특별 게스트가 있다는 공지 후 예상 못한 유재석의 등장에 유재석 아니야? 하고 웅성거리며 곳곳에서 웃음과 박수가 터져나왔다. 유재석의 하프 연주자 변신은 엠비씨 놀면 뭐하니? 프로젝트의 일환이다. 앞서 유재석이 트로트 가수, 라면 셰프에 이어 하프 연주자에 도전한다는 소식이 이날 오전 스포티비의 보도로 알려져 화제였다. 유재석이 방송에서 살짝 언급된 것처럼 드레스를 입고 등장할지도 관심사였는데 유재석은 드레스 대신 말끔한 턱시도 차림으로 품격을 갖춘 채 등장했다. 이어 유재석은 마에스트라 여자경의 지휘 아래 코리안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베토벤의 Ich liebe dich를 하프 연주했다. 단독 하프 연주는 아니었으며 다른 베테랑 하프 연주자와 함께하며 보조를 맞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재석은 곡 내내 연주에 집중하며 무사히 무대를 마쳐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연주 후 마이크를 잡게 된 유재석은 제가 있을 자리가 아닌데 있는 건 아닌가 여러 생각이 들었다고 너스레 떨며 함께 해주신 분들과 격려와 응원해주신 분들께 박수 드린다. 클래식을 일도 모른 채 시작했지만 앞으로 클래식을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겠다고 소감 밝혔다. 예술의 전당 관계자는 프로 연주자가 아니면 콘서트홀 무대에 오르기 힘든데 열한 시 콘서트는 대중 친화적인 공연이라 가능했다고 말했다. 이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공연계가 침체에 빠졌는데 유재석 씨가 활기를 불어넣어줄 것이라는 기대도 했다라고 전했다. 클래식계 반응도 호의적이다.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은 유재석 하프 연주자 변신 관련 인터넷 기사를 소셜미디어에 공유한 뒤 케이비에스 교향악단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락주세요라고 적었다. 천상의 악기로 불리는 하프는 베일에 쌓여있다. 국내 전공자가 이백에서 삼백 명에 불과해 잘 알려져 있지도 않다. 마흔일곱 줄로 여성스럽고 유려한 소리만 나올 것이라는 선입견이 있는데 남성답고 매서운 소리도 가지고 있다. 프랑스 하피스트 임마누엘 세이손 같은 유명한 남성 연주자도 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